사실상 내일부터 시작되는 추석 연휴, 날씨 키워드는 무더위, 소나기와 비입니다. 중부지방의 기온도 올라서 내일부터는 전국이 삼십 도를 웃돌겠고요. 충청 이남 지역은 폭염이 이어집니다. 더위로 인해서 전국적으로 소나기가 자주 지나겠고 내일은 중부에, 모레부터는 동쪽 지역과 제주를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우선 내일 예상 강수량은 수도권과 강원에 많게는 팔십 밀리미터 이상, 충청과 경북에 사십 밀리미터고요. 그 밖에 남부와 제주는 맑겠습니다. 내일 최저기온 서울과 대전 이십오 도, 부산 이십육 도로 대부분 열대야가 발생하겠습니다. 한낮엔 서울 삼십 도, 제주 삼십이 도, 대구는 삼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맘때보다 크게는 팔 도 높은 겁니다. 내일부터 남해안과 제주, 동해안에는 높은 너울이 밀려들어서요. 해안가로 향한다면 안전사고에 주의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